네, 안녕하세요. 킹스터입니다. 네, 이더리움 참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다시 찍게 됐습니다. 네, 저도 이제 예전에 이제 영상을 만들 때, 여기서 이제 돌린 폭이 0.618 수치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조정 파동이 이렇게 불규칙 그냥 플랫 조정으로 끝났다라고 봤는데, 이전 영상에 대한 관점은 제가 틀렸습니다. 틀렸고 지지 구간을 벗어나서 한 번 더 이제 하락을 하게 됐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제 그 이더리움을 뭐 900불, 800불 이렇게 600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미디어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소리도 많고요. 저는 이제 그 구조를 왜 생각을 안 하냐면, 사실 여기서 ABC가 이런 식으로 봤을 때는 1대1 자리면은 167불까지 내려와요. 저는 좀 짧다고 해도 700불 이 저점을 깬다는 건데, 저는 그렇게는 보지 않고요. 그 이유가 제가 예전에 이제 영상을 만들 때 여기에 대한 이제 <clears throat> 횡보 기간이 상당히 길었어요. 길고 여기서 추세 파동이 나왔는데 추세 파동이 한번 보여줬죠. 근데 이 근거가 뭐냐면, 하락을 보이지 않는 근거가 여기서 저는 임펄스 파동이 한번 나온 걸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애써서 여기까지 다 올렸는데 이 저점까지 다 이탈을 해버린다는 거는 이 충격 파동이 다 깨지는 겁니다. 깨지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앞서서 이제 예전에 여기서 한 파동이 다 나오고 여기에 대한 길이가 0.618이라면 상당히 좋은 자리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다 돌렸기 때문에. 618은 의미가 상당히 큰 자리이기도 합니다. 근데 하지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점은 618이 깨졌다고 해서 상승 트렌드가 무너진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서 시작되는 파동이 저점이 여기입니다. 저점이 여기기 때문에 이 저점만 훼손하지 않는다면 추세파는 계속 이어갈 수 있어요. 그게 뭔 얘기냐면 이제 엘리엇 기준으로 봤을 때 18 저점을 전 여기로 보고 있어요. 이 어디죠? 1000불. 그러니까 1000불 아래로 900불을 이탈한다면 그건 조금 보수적으로 봐야 돼요. 다시 올리더라도 다시 빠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고 자, 웨이브가 1, 2, 3, 4, 4, 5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이에요. 이렇게 돼 있다면 여기서 시작되는 추세파가 종결된 시점으로부터 0.886까지는 지지를 받으면 됩니다. 조금 더 이탈하더라도 이 1, 1070불 아래로만 빠지시면 안 돼요. 그렇게 된다면 절대 불가침의 법칙을 훼손하지 않는 겁니다. 1파에 대한 2파 조정값이. 근데 여기서 이제 2파 조정값을 봤을 때 제가 왜 여기 2000불에서 이제 반등이 시도할 것이다 라고 본 이유가, 사실은 여기서 5파가 끝낸다면 조정파동 ABC 나왔죠. 조정파동 ABC 나왔죠. 그리고 수렴하다가 다시 나왔습니다. ABC가. 여기서도 임펄스인 줄 알았는데 임펄스가 아니었다. 왜냐면 이 고점을 깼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의 이제 파동이 완성이 되고 X파가 완성이 된 거죠. 그러면 고점을 넘기는 X파를 만들고 여기서 단순 1, 2, 3, 4, 5가 1, 2, 3, 4, 5가 이렇게 나온 것으로 이제 아니죠. 요렇게 나온 것으로 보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는 여기까지 이제 마지노선을 보고 여기서 이제 진입을 했는데 저 경우에는 제 경우에 이걸 이탈하기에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다는 우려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관점은 폐기가 된 거고, 확장, expand 확장이라면 더 연장돼서 1.618까지 내려올 수도 있었거든요. 근데 확장으로 보기에는 피보나치 확장 툴로 보면 1.13 레벨을 여기서부터 110% 이상을 못 돌렸어요. 고점을 더 높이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서 연장해서 이렇게 가기가 너무 힘들지 않을까 고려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관점은 일단 여기서 폐기가 됐지만 불규칙 ABC라면 다 대보면 지금 1.382 레벨까지 딱 맞게 왔어요. 거의 이제 근사치가 왔다는 거죠. 그렇게 봤을 때는 조정 파동이 다 끝난 거고 다 끝난 겁니다. 끝났다고 보는 거예요, 저는. 보고. 그리고 이제 상승에 대한 이제 근거 자료가 근거로 볼 수 있는 차트 분석으로 보면, 자, 여기서 이제 자, 5파동이 하나 이렇게 내려왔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ABC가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5파동이 3, 4, 5 이런 식으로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5, 3, 5, 5, 3, 5가 다 여기서부터는 5, 3, 5 ABC가 다 나온 겁니다. 그래놓고 봤을 때는 이렇게 차트를 분석해놓고 보면 여기서부터 그냥 쭉 긋게요. 그냥 단순하게 복잡하게 생각할 것도 없어요. 지금 딱 보면 여기 저점과 저점 레벨을 근다면 전체적으로는 A, B, C, D, E파가 이 쐐기를 살짝 하방을 이탈하면서 종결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유의미한 <clears throat> 일봉상 그동안 이제 거래량이 없다가 여기서 숏 물량이 이제 여기서 롱 물량이 하나 털리고 여기서 이제 매수에 대한 의미 있는 거래량이 발생된 날봉이 하나가 세워졌어요. 네, 이걸로 봤을 때는 이제 매수세가 한번 유입이 됐다는 거죠. 매수세가 유입이 됐고 그리고 쐐기형으로 내린 마지막 2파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게 엔딩이라면, ending diagonal이라면 저는 여기 2100불 이상 고점을 높여준다면 앞으로는 정말 무지성 상승으로 갈 겁니다. 이더리움은. 이 위에 대한 숏 물량들 있죠. 이 위에 이 고점에 대한 숏 물량들을 한 단계 단계씩 다 터뜨리면서 올라갈 거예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3200불과 3300불을 일단은 단기적인 목표가로 둘 거예요. 단기적인 목표가로. 그리고 나서 여기까지 이제 엄청난 강한 반등이 나오고 나서 한 번 더 고점을 높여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눌림목을 봐야겠습니다. 여기서는 추세파가 하나가 다 나온 걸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다시 돌린다면 그때 또 좋은 자리가 오겠죠. 네, 그거는 이제 제가 텔레그램 방에 지금 계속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이라든지 알트코인 몇몇 가지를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네, 본문 하단에 보시면 제 킹스터 채팅방이 있어요. 거기 들어오시면 매일매일 제가 상세 관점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가끔 <clears throat> 라이브 방송도 하거든요. 라이브 방송 때 거의 이제 단기성 위주로만 제가 조금 보고 있습니다. 네, 관점도 드리고 분석도 해드리고 제 실매매도 보여드리고 그렇게 유지를 하고 있는데, 요번 이제 나스닥이 하락을 엄청 많이 했어요, 미장이. 그래서 저도 집중할 시간이라서 방송을 여태까지 못했는데, 네, 다음 주부터는 제가 방송도 간간히 하면서 텔레그램 방에 관점을 지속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알람 설정해 주시고 텔레그램 방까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